제주 애월 찐맛집 바로 여기입니다. 끝까지 보세요. 첫 번째 여행기 애월찜입니다. 해물과 소갈비찜의 매콤한 환상적인 조합이 기가 막혀요. 요 야들야들한 낙지는 입안에서 그냥 살살 녹아버려요. 으스러질 듯 부드러운 소갈비찜의 감칠맛은 장난 없습니다. 조물조물조물 날치알 주먹밥에 갈비찜 얹어 꿀꺽, 낙지 않고 전복 얹어 분위기에 소주 한 잔 또 꿀꺽, 달걀찜으로 입안 정리하고 메인급으로 맛난 볶음밥 코스 밟으시면 오늘 하루 마무리 제대로 끝! 두 번째 여행기 로맨틱 새우입니다. 새우 더하기 새우, 맛있는 거 더하기 맛있는 거. 레드빅뱅 슈림프는 새우전 아일랜드 소스 콕 찍어 나초칩에 올려 맥주랑 한 잔. 달콤 바삭한 맛이 찰떡콩인 코코넛 슈림프는 먹는 순간 동남아에 온 듯한 맛이에요. 밥순이들 환장하는 로맨틱 비비큐 슈림프, 오므라이스에 베이컨, 새우, 소스 얹은 밥 메뉴인데 진짜 맛있어요. 제주바다 보면 포장해서 드시는 것도 국룰인 거 아시죠? 세 번째 여행기 고이정입니다. 짜잔! 이 금고기 때깔 좀 보세요. 편하게 드시라고 보리볏짚으로 훈연까지 해주시는데요. 고기 사이사이 배인 향이 육즙에 녹아 기가 막힙니다. 보글보글 끓어오르는 멜젓에 한입 곁들인 찬에 올려 한 쌈. 메인급으로 맛깔났던 김치찌개는 밥 말아 목살과 함께 후루룩, 해물뚝배기, 열무국수까지 사이드마저 뭐 하나 빠지지 않는 제주고기는 고이정으로. 네 번째 여행기 갈치바다입니다. 그림 같은 에메랄드빛 바다 보면서 야무지게 갈치와 해산물이 즐길 수 있다니. 순살로 돌돌 말려진 갈치를 밥 위에 딱 얹어 먹으면 입에서 축제가 펼쳐집니다. 통통한 통갈치 가시 발라주시면 순살로 편안하고 혜자스럽게 드실 수 있어 완전 very good. 해산물 듬뿍 들어간 시원한 해물뚝배기에 고소하고 쫄깃한 버터구이는 말해 뭐해. 맛도 기가 막힌 가성비 갈치바다 무조건 필수 코스입니다. 오늘의 여행기 끝!